순수한 물의 가치는 그 단순함에 있다. 특별한 조합이나 복잡한 제조 과정을 필요로 하지 않으며 누구나 쉽게 접근할 수 있다. 건강식품이나 약물이 때로는 비용적, 물질적 부담을 초래하는 반면 물은 기본적으로 누구에게나 공평하게 제공되는 자연의 선물이다. 따라서 건강을 관리하는 데 있어 가장 중요한 것은 비싼 건강보조제나 약물에 의존하기 전에 자신의 몸이 물을 통해 기본적인 필요를 충족하고 있는지 점검하는 것이다. 올바른 시간에 충분히 물을 섭취하고 체내 수분 균형을 유지하는 것은 모든 건강관리의 시작점이자 끝점이 될 수 있다. 물보다 더 좋은 건강식품이나 의약품은 없다. 물은 곧 생명이며 따뜻한 물은 건강이다.
이인균 저자의 멜로시라 인문학 오디오북 지금 바로 교보문고에서 만나보세요.